아, 뭐야.
그냥 우리 거.
존나 좋다.
잘못 던졌다.
뭐야.
그러니까.
됐다.
깜짝 놀랐다.
왜 기절이야?
어?
왜 기절이야?
그러게. 둘 다른 팀이었어.
탄 없다.
야, 여기 바깥에 있다.
나 7발인데.
어때? 올라오면 안 된다, 너. 오케이.
아이씨, 필요 없는 탄이야.
5탄 줘?
에, 저 7탄 먹었어요.
저기 있다, 쟤 뭐야? 와, 존나 못사, 뭐야?
미치겠다. 모기 존나 많이 물린다.
기절.
발소리? 뒤에. 아니, 아니. 몇 대 맞아야 돼. 개못 쏴. 진짜로.
야, 집에 사람 있다. 아, 잠깐만. 이따가.
일단 위치 확인.
언덕으로 올라오고 있었다.
한 명 올라왔다. 두 명 다 올라왔다. 앞에.
확인.
나만 바닥으로 내려왔다.
나이드.
필! 홍건필.
나이스!
나이스. 내려갈게요.
떨어져.
어머나.
어.
가야 되겠다. 부트캠프 가려 했는데.
야, 배 사람! 아, 이쪽?
밥?
기절? 깜짝 놀랐네.
템버리는데?
모르겠다.
왜 뒤집어?
피부터 빨게.
이게 안 죽어?
에라이 씨.
맛있구마이.
도박이잖아. 거의 뭐? 차소리 뭐야? 푹샤이.
확인. 알아서 이쪽까지 와줬으면 좋겠다, 그냥. 사람들이. 딴 데 간다.
근데 존나 많이 맞췄는데?
세웠냐?
네. 백평집. 어, 뒤집 뻔했다.
하나 기절.
돌 뒤. 내 정면.
확인. 여기?
내 앞에. 아, 거기 말고. 누워있는 거.
내 앞에. 컷.
아이, 뭐야.
<laughs>
아니, 맞는 건 저기, 형.
확인.
저기.
아! 안 돼!
더 있어!
내 킬.
네모집.
확인.
내 건데.
집안 들어간 것 같다.
집안에 있네.
왜 안 죽어? 어디 갔냐? 아, 이제 안쪽 방에 있는 것 같아. 일로 와봐. 폭이 잘못 들어간 것 같아.
있다.
나 여기?
저기 핑 있다.
여기 사람이 없다고?
오, 오, 씨. 오, 씨.
2대1? 2대1 대 2?
오케이. 2대 1대 2대 2대 1.
2대2.
2대 2.
나이스. 자기장 우리 거.
아, 뭐야. 저기 존나 좋다.
잘못 던졌다.
뭐야?
와, 나 진짜
어디?
폭 때문에 이거, 아, 잘못 던졌다. 예, 내가 던진 돌 하나 기절. 나머지 1평집? 아, 1평집 뒤 확인.
저기 아니야? 뭐야, 나 왜 이렇게 멀리 던졌어?
맞아 맞아.
우와!
아, 오바야. 나이스!
나이스.